요한복음 십오 장의 내용의 배경, 또 십사 장의 내용의 배경이 뭐냐면 예수님이 내일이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날이에요. 그러면 그동안 예수님과 함께 삼 년을 함께 있었어요. 기적도 경험하고 믿음도 생겼는데 내일 예수님이 떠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힘이 없어요. 이제 어떻게 살아가냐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뭐냐면 힘쓰고 노력한다고 해서 힘이 생기는 게 아니고 우리는 가지이기 때문에 포도나무에게 붙어있고 연결될 때 힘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올해 회사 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힘이 생기는 게 아니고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힘이 생기는 게 아니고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힘이 생기는 게 아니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힘이 생기는 게 아니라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에게 붙어 있어야 힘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믿으시면 아멘. 그러니까 올해 여러분 애쓰려고 하고 잘해보려고 하지 말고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으려고 하셔야 합니다. 붙어 있으면 삽니다. 붙어 있으면 힘이 생깁니다. 붙어 있으면 능력이 생깁니다. 여호와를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너에게 복이리라 말씀하잖아요. 왜 요즘 내가 힘이 없습니까? 공부하는데 힘이 없고 직장 생활하는데 힘이 없고 교회 생활하는데 힘이 없고, 그 힘이 없는 이유가 뭐냐면 붙어 있지 않아서 그런 거죠. 붙어 있으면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이 쭉쭉 떨어지는 건 의지가 부족해서 노력이 부족해서의 문제가 아니고 예수님의 판단은 뭐냐면 연결이었다는 얘기죠. 붙어 있으면 산다. 붙어 있으면 열린다. 이게 주님이 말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라는 뜻입니다. 그럼 어떻게 붙어 있냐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에 그 길이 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렇게 나와요. 그 말이 뭐냐면 주님의 말씀으로 붙어 있으라는 뜻이에요. 더 쉽게, 자 봐봐요. 요거 콘덴서예요. 플러그예요. 그 말씀에 플러그를 꽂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러면 붙어 있는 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서 주일 말씀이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 주일 말씀을 가지고 오 분 영상, 일 분 영상 같은 게 있죠? 그러면 그 오 분 영상을 여러분이 봐요. 보죠? 그 보는 것이 바로 뭐냐면 말씀과 연결되는 거예요.
또 일 분 영상 있잖아요. 그 일 분 영상을 보지요. 그 일 분 영상을 보는 게 바로 말씀과 붙어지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리고 올해 약속의 말씀 있잖아요. 송구영신민 예배 때 뽑은 거. 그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이 읽잖아요. 그게 바로 뭐예요? 말씀과 연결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성경 말씀을 또 이렇게 읽잖아요. 읽을 때 또 말씀과 연결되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붙어 있으면 삽니다. 붙어 있으면 힘이 생깁니다. 붙어 있으면 능력이 생깁니다. 붙어 있으면 여러분 길이 열립니다. 근데 그것으로만 끝나면 안 됩니다. 구하셔야 합니다. 말씀으로. 자, 그러면 이루어지는데요. 보십시오. 연결된다고 해서 텔레비전 나옵니까? 여러분, 넷플릭스 보려면 플러그만 꽂아서 넷플릭스 나옵니까? 학생들? 텔레비전이 나오려면 플러그만 꽂아서 나오지 않아요. 뭘 눌러야 합니까? 리모컨을 눌러야 합니다. 그 리모컨을 구-, 누르는 게 뭡니까? 바로 말씀으로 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한번 설명해 볼게요. 이게 올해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제가 올해 약속의 말씀을 바-, 봅니다. 보는 게 뭡니까? 연결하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버튼을 눌러야 될 거 아닙니까? 버튼을 누르는 것은 이걸 갖고 입으로 구하는 겁니다. 이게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게 내게 복을 주리라 하면 뭐야? 입으로 올 한 해 나에게 복을 주옵소서. 이게 버튼을 누르는 거죠. 그럼 뭐예요? 현실로 된다. 이게 연결되는 거예요. 이게 붙어 있는 거예요. 올해 해야 될 건 하나밖에 없어요. 붙어 있는 거 잘하셔야 돼요. 여러분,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잘 붙어 있는 것만 잘하십시다. 그러면 여러분 살아나고 힘이 생기고 길이 열리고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왜요? 붙어 있으면 살아나니까. 붙어 있으면 맺어지니까. 그럼 좀 더 쉽게 설명하면, 자 보십시오. 붙어 있는 방법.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일어나자마자 약속의 말씀을 한번 쭉 읽어요. 그러면 이게 뭐예요? 꼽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것을 가지고 구하는 거예요. 그럼 리모컨을 누르는 거죠. 그러면 이게 오늘 하루에 나타날 일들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오늘 하루에 하나님 하실 일이 되는 거죠. 이걸 매일 해보라는 거죠. 매일 한 번씩 그렇게 해보시면 그것이 뭡니까? 예수님께 붙어 있는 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붙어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